창의력은 돈이다. 창의력이 있는 사람이란 자본주의 생태계에서 필요한 것이 창의력. 왜 창의력인가요? 창의력은 바로 돈이기 때문입니다. 창의력을 갖기 위해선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또 실현하고 실험해 보면서 창의력이 생긴 거죠. 개인 파워가 있는 사람, 능력이 있는 사람, 창의력이 있는 사람은 핵심이 혁신이라는 걸 알고 있죠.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에 깨달은 사실을 일 년 만에 깨닫는다면 그것은 바로 창의력이고 혁신일 것입니다. 똑같은 팀에서 배웠지만 왜 결과물은 서로 다를까요? 본래의 아이디어에 가치를 부여하고 결과물로 실현해내는 능력이 서로 다르고 실천 행동력이 차이일 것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인간의 활동과 관련된 모든 분야에 성장과 발전을 하려면 행동 실천으로 현장 경험을 통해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복잡하고 어려운 상황에 직면할수록 현장 활동에서 답을 찾을 수 있다. 왜, 왜냐고요? 그것은 곧 기회이기 때문입니다. 저는 현재 상황을 발전 성장시키고 문제 해결을 위해 사람 성공이 모토인 피씨엠 교육을 통해 콜드콜로 하루 백 명 이상 자영업자를 인터뷰하면서 급성장하고 있습니다. 이런 제가 여러분의 어려움을 함께 하겠습니다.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